오늘 저희 영화를 관람 선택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선택에 저희가 보답하고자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감독님 입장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쎄씨봉 감독 김현석입니다. 네, 일요일 늦은 시각에 이렇게 많이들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쎄씨봉은 음악 영화이면서 사랑 영화입니다. 딱 이 타이밍에 딱 어울리는 영화고요. 보고 만족하셨으면 다가오는 명절에 부모님께, 친지분들께 많이 추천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윤석입니다. 윤석 오빠 선물이 갈 거야. <laughs> 네, 이제 대구, 부산 이틀에 걸친 무대 인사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이제 요 다음에 하나만 더 하면 이제 끝인데요. 역시 이제 40이 넘은 배우들은 슬슬 이제 지치기 시작합니다. 예. 우리 힘내라고 우리 여러분들 구호 한번 외쳐주세요. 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김희애는 섹시하다. 얼마나 섹시한지 이 영화 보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윤석 씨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조개 껍질 묶어 정우 목에 걸고 아까 거기서 뵀는데 또 오신 거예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 영화와 또 외국 영화 설 연휴 때문에 많이 있는데 저희 쎄씨봉 선택해 주신, 특히나 두 번, 세 번 봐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영화 아주 따뜻하고 행복한 영화예요. 영화 보시고 만족하신다면 설 연휴에 부모님과, 네, 저도 사랑해요. <laughs> 조복래 씨 팬이시죠? 저도 부산 좋아해요. 부산 올 때마다 너무 흥분되고 왼쪽 오면 가족과 같이 반겨주셔서 저도 부산 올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너무 재밌게 보셨다면 설 연휴에 친척분들, 어르신들 모시고 꼭 저희 영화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이장희 역할을 한 배우 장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예. 제가 하여튼 다시 태어나면 꼭 부산에서 태어나겠습니다. 제가. 예. 예, 감사드리고요. 예, 아직 영화 안 보신 거잖아요. 예, 이 영화 굉장히 제가 출연을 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영화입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영화고, 영화를 보신 후에도 여기 같이 오신 분들과 또 다른 또 추억을 만들 수 있고 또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그런 영화니까요. 여러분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준호 아빠? 안녕? <laughs> 우리 며느리감으로는 좀 큰데?
그래, 고마워. 예. 예, 여러분들 연휴들 잘 보내시고요. 저희 어머니도 이 영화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우리 어머니들, 선배님들한테 더 큰 즐거움 드렸. 안타깝게도 이번에는 지금 조금 어머님, 아버님들 잘 안 오신 것 같은데, 아, 저 뒤에 계시는구나. 친구분들 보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예, 말씀 좀 잘 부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아직 영화가 시작 안 됐으니까. 저는 여기 쎄씨봉에서 송창식 선생님 젊은 시절을 연기한 신인 배우 조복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의 고향이 부산입니다. 제가 부민초 경남중 해강고 나와가지고 살면서 서울로 올라가서 이제 하다가 이렇게 고향에 내려와서 관객분들 앞에서 이렇게 무대 인사를 드리는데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무튼 고마워. 아무튼 감사드리고 영화 되게 따뜻한 영화입니다. 가족들끼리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어르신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추억여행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계신 젊은 분들에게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자부합니다. 재밌게들 봐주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인터넷으로도 좋은 글들 많이 나눠주세요. 저희 영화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이렇게 주말에 대식까지 마시고 <laughs> 주말에 이렇게 좋은 시간, 귀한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만큼 저는 이 부산이 참 모든 분들이 가족 같아요. 저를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아, 예? 뭐라고요? 예? 간다이 갖고? 내려오나요? 간다이 하고. 마! 여 내려와, 마! <laughs> 예, 장난이 좀 지나쳤고요. 내려와, 일로. <laughs> 아무튼 이렇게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들께 간단한 저희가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저희가 다 드리지는 못하고요. 감독님과 배우분들 하나씩 선택을 해서 좌석을 선택을 하든 아니면 지명을 하든 해서 드릴게요. 혹시 모르니까 자기 좌석 좀 번호 좀 확인해 주시고요. 네, 그러면 감독님부터 네.
D열 14번. D열 14번.
네, D열 14번 나와주세요.
예, 성의를 보인 사람에게 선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나.
네. 아, 저는 C열 12번?
<laughs> 마침.
네, 그 다음.
예, 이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심이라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아들 이름이 써 있는데. 일로 와.
누구 드릴까요? 저기 뭐 선물 들고 있는 친구. 다음. 3학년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이에요.
저기 그림 갖고 계시는 분, 예, 나오세요. 예, 나오세요. 누가 우리 네, 나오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영화 관람 되세요. 자, 차렷, 경례.